딱 그럼 시럽이 생겼네. 시럽이 생겼어. 시럽이 생겼어. 아따, 그놈 시러더만. 세긴 세네. 응? 아따. 아이고, 독 엄청나게 들어가네. 아이고, 막 옆구리까지 땡긴 느낌이네. 아이고, 깊이 배겠냐? 그렇지. 아, 깊이 배겠구나. 깊이 박으라. 깊이 박아. 깊이 박아야지. 그래, 깊이 박으라. 한없이 박아봐. 한없이 주입시켜라. 그렇지. 한없이 주입시켜. 아, 피나네, 피나, 피나. 봉침환자 피나네. 아, 막 열이 확 올라옵니다. 아, 진짜 백이네. 아, 아, 또 얼마나 독한가 그냥 침 찔른 자리에서 피가 나버리네. 아, 진짜 백이네, 진짜 백이. 천천히 독을 주입시켜라. 아따, 이건 진짜네. 야들도 독을 너무나 많이 주입시키면 몸에 힘이 빠져가지고 죽어요. 이게 적당히 해줘야지. 적당히. 아이고, 피가 나네. 피가 엄청나네. 아, 얼마나 세게 쐬면 피가 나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아이고, 제대로 급수 찔러는 것 같다. 그렇지. 그렇지. 날라가도 못이여. 자, 얼마나 진이 빠졌는가. 힘이 없어. 진이 빠져하고 힘이 없어요. 아들이 지금 먹먹하지. 완전히 그냥, 응? 진이 빠져버리니까. 하면서.
고맙다. 덜덜덜 떠네. 에이, 얼마나 힘이 빠지면 맥을 못 쓰고 있냐. 이제 힘 좀 잡아라. 그래. 아, 참 불쌍해요. 어쩌다, 어떻게 생각하면 참 아들도 불쌍해요. 힘이 빠져갖고 뭐 덜덜덜 떨잖아요. 힘이 빠지니까. 그래. 그래, 정신 차렸냐? 아이고, 고맙다.